안녕하십니까, 괴정 오 구역 조합원 여러분, 조합장 서태영입니다. 괴정 오 구역 정상화 조합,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길을 조합원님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제 저녁 팔월 이십칠일 저녁 주영록 씨가 우리 조합원님들께 유튜브 영상을 보냈는데 그 영상이 얼마나 허황되고 모순인지 우리 조합원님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영록 씨 유튜브에 보면 구월 이일 임원선출총회, 구월 칠일 관리처분 보완총회, 구월 팔일 관리처분 변경 접수, 구월 삼십일 날 관리처분 인가 및 이주비 백 퍼센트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주영록 씨가 진행하는 구월 이일 총회 서면 위조 없이 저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정상화 쪽, 정상화 조합에서 총회한 거는 삼월 십구일, 오월 일일, 칠월 삼십일 모두 과반수 이상을 통과했습니다. 주영록 씨는 오월 일일 총회를 막기 위해서 수많은 처리서를 위조해서 법원 판결문에도 나와 있습니다. 절대 구월 이일 주영록 씨는 서면 위조 없이 그 총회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구월 칠일 관리처분 보완총회, 그 다음날 구월 팔일 관리처분 변경 접수를 한다고 합니다. 총회가 끝나고 나면 도시정비법 칠십팔 조 일 항 분담금, 분담금 시기 이 부분은 우리 모든 조합원님께 삼십 일 이상 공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구월 칠일 날 총회하고 구월 팔일 날 접수한다고요? 법과 절차를 지키십시오. 법과 절차를 지키지 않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겁니다. 구월 삼십일 날 관리처분 인가 및 이주비 백 퍼센트 지급, 공람기간이 삼십 일인데 어떻게 구월 삼십일 날 인가를 받습니까? 인가를 받아야 이주비 백 퍼센트 지급할 거 아닙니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렸지만 주영록 조합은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관리처분 보완 접수 사구청 접수 구월 팔일 날 하겠다고 합니다. 공람기간, 법에 정해진 공람기간 지켜야 됩니다. 도정법 칠십팔 조 제일 항입니다. 법조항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정법 칠십팔 조 제일 항에는 관리처분 계획의 공람 및 인가 절차 등 해서 일 항, 사업 시행자는 제칠십사 조에 따른 관리처분 계획인가를 신청하기 전에 관계 서류의 사본을 삼십 일 이상 토지 등 소유자에게 공람하게 하고 그 의견을 들어야 한다라고 분명히 적혀 있습니다. 이런 걸 안 지키고 어떻게 관리처분 인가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있겠습니까? 주영록 씨, 법과 절차를 지켜주십시오. 또한 주영록 조합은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시공사 본계약 협상 하겠다고 하는데 중도금 이자 사백이십억 누가 만들었습니까? 없던 걸 주영록 씨가 만든 겁니다. 물가지수에 따른 공사비 협상, 우리 현재 사백칠십일만 원에서 현재 물가지수 반영하면 육백십팔만 원까지 올라갑니다. 시공사 선이주비 이천오백억. 협약서 보셨습니까? 협약서 자체가 없습니다. 사업시행 인가부터 관리처분까지 일 년 삼 개월 동안 시공사 협상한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한 달 만에 협상이 가능할까요? 주영록 씨는 할 수 없습니다. 저 서태웅이 제대로 해서 법과 절차를 지켜서 관리처분 인가 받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정상화 쪽에 물어보고 계십니다. 정상화 쪽을 시작, 정상화 쪽이 시작하고 나서 도대체 성과가 뭐냐? 여기 보십시오. 첫째로 주영록 성과급 이백십억 삭제했습니다. 중도금 이자 사백이십억 삭제했습니다. 관리처분인가 보완서류 징구해서 정비회사에 넘겼습니다. 교회 및 공공청사, 공공청사 협상, 이 모든 문제점 우리 조합원님들에게 설명을 해서 문제점을 알려드렸습니다. 협상 제대로 하겠습니다. 시공사 협상안 초안 작성 완료. 우리 많은 도와주시는 운영진, 이사님들, 변호사님과 시공사 협상할 초안 마련했습니다. 주민 여러분께 공개해서 조만간 성과를 이뤄내겠습니다.
여기 보셨듯이 이백십억, 사백이십억 전략에서 우리 비례율 십삼 퍼센트 올렸습니다. 이런 게 성과가 아니면 도대체 어떤 게 성과겠습니까? 다음. 조합원님, 조합장 서태영, 앞으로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조합원님들 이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첫째로 시공사 공계약 협상, 관리처분 보완내역 동시 진행할 겁니다. 두 번째, 사업성 개선을 위해서 십구 형, 삼십오 형 대부분 조합원님들이 신청하지 않은 이 두 평형수 조정해서 우리 조합원님들의 수익을 올리고 비례율 상승시키겠습니다. 셋째, 문제된 용역계약 전면적으로 전문감사 실시. 이 부분은 괴정 오 구역 조합이 이제까지 잘못된 거, 부조리, 비리 반드시 밝혀내서 잘못된 거는 회수하고 또 잘못된 거는 손해배상을 청구해서 반드시 바로잡겠습니다. 또한 보류지 문제, 법적으로 초과된 보류지 문제 제대로 바로 잡아서 오십억 이상의 수익을 더 낼 수 있습니다. 오십억 작은 돈 아닙니다. 우리 비례율 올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조합원님의 재산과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더 높은 사업 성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조합원님 감사합니다.